아름다운 것은 꽃이 피고 지기 때문입니다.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꽃자리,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나는 내가 지은 감옥 속에 갇혀있고 너는 내가 만든 쇠사슬에 매여 있고 그는 그가 엮은 동아줄에 묶여 있다. 우리는 저마다 스스로의 굴레에서 벗어났을 때 그제서 세상이 바로 보이고 삶의 보람과 기쁨을 맛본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오늘 이 자리가 바로 꽃자리입니다.